대한민국 씨가 마르고 있다. 다시 자, 출산율 0.75입니다. 국민연금도 지금 고갈됩니다. 대한민국 씨가 마르고 있다. 국가 지금 소멸 중이다. 출산율 0.75, 대부분 다 결혼 못합니다. 자, 가정 출산 교육 다시 부활시킨다. 교육공화당 안재호 박사입니다. 자, 학벌주의 철폐한다. 자, 누구나 다 희망대로 대학교 간다. 자유교육, 평등교육, 독일식 교육 도입으로 국가 다시 부활시킨다. 자, 친애하는 광진구 시민 여러분, 서울 시민, 국가 지금의 빠른 속도로 멸망 중입니다. 교육개혁자 학벌주의 타도하고 평등교육, 자유교육으로 무상교육자 전혀 사교육비 1도 필요 없는 독일식, 스위스, 핀란드, 유럽식 교육 도입으로 국가 다시 부활시킨다. 대한민국 씨가 마르고 있습니다. 지금 노인밖에 남지 않습니다. 자, 청년들, 아이들 사라지고 드디어 국민연금도 지금 고갈돼서 2055년 되면 여러분들 소득의 30%를 내지 않으면 여러분들 연금 못 받습니다. 3포 세대 결혼, 가정, 출산 포기, 드디어 국민연금도 포기되는 세대가 왔습니다. 청년들이여 골기하라. 대한민국 지금 멸망 중이다. 기존 정치권들 무능하기 짝이 없습니다. 지금 예. 국가 멸망 상태, 지방 소멸, 국가 소멸 쳐다보고 있습니다. 아무런 대책이 없습니다. 연간 40조나 붙지만은, 야, 애기 낳으면 1,000만 원 주지만은 전혀 지금 예, 씨가 마르고 있다. 결혼하지 못합니다. 청년들 지금 불쌍하다. 절망적입니다. 한마디로 대부분 다 결혼하지 못합니다. 결혼한 사람들은 연소득 1억 원 안 되면 결혼 못합니다. 여러분들, 대한민국 이게 국가입니까? 자, 다시 한번 청년들에게 결혼, 가정, 출산, 직업 보장한다. 교육공화당 안재호 박사입니다. 자, 학벌주의 타도하고 자유교육, 누구나 다 서울대학교 가는 평등교육, 사유교육, 독일식 교육으로 국가 다시 부활시킨다. 여러분들, 예, 감사합니다.